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수지 안녕. 여기 어디게? 바로 작년 오월 십일일 너와 함께 했던 그 장소 달빛 든 솔 카페를 한번 찾아와 봤어. 놀랬지? 네, 한번 와봤는데 감회가 너무 새롭다. 우리 시 끝나고 어, 같이 와봤으면 좋겠다. 어, 신영아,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장소를 한번 옮겨봤거든. 어, 지금부터 내가 뭘 할 거냐면 노래 한 소절을 부를 거야. 그러면 현장에 있는 준성이가 이어서 축가를 부를 건데 어, 의미 있는 노래인 만큼 음, 감동을 좀 받길 기원하면서 노래 한번 불러볼게. 어, 잘 들어줘. 내가 형 같은 남편은 못돼도 정혜영보다 행복하게 해줄게. I promise you, I promise you. 하나, 둘, 셋.
내가 정 같은 남편은 못돼도 정혜영보다 행복하게 해줄게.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내가 이렇게 말하면 너는 꼭 마귀를 끼겠지만 쿵쿵쿵 너는 알잖아, 날 알잖아, 잘 알잖아. 거짓말 못하는 거 빼고 못 믿는다는 그게 그대로 나의 세월의 흔적을 지울 순 없지만 그대의 예쁜 얼굴들은 천사의 두 눈 평생 최고로 아름다운 여자 속 그대뿐. 망설인 시간이 아까워 고민할 필요는 없어. 내 진심을 알아주어 내 사랑, oh, 내 사랑 그대여. 내가 다 이뤄낼게. 같은 남편은 못해도 그 미래보다 행복하게 해줄게. 너는 내 미래, 너 없이 불행한 내 미래.
어, 우리 신부님께서 혹시 이런 남자면 좋겠다 싶은 사람 있으면 어, 한번 말 좀 해주실래요? 자, 마이크 지금 대시고, 자, 누구? 하나, 둘, 셋.
보경아.
어, 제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내가 도녀 같은 남편은 못돼도 작은 정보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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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게 해줄게. I promise you, I promise you, I promise you, I love you. I promise you, I promise you, 약속할게요. I love you. 아, thank you.
신부님, 신부님,
신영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요.
결혼 축하해요.
결혼 축하해요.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해.
형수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항상 행복하게 살아.
어, 신영아, 우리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천년 만에 행복하게 오래 살자. 사랑해.